문, 중학영문법 삼천팔백 제 일 학년 거고요. 백사십 쪽부터 오늘 볼게요. 인칭 대명사라고 나왔는데 챕터 오에서 우리가 명사는 이미 배웠거든요. 이 명이 이름 명자라 그랬죠. 근데 오늘 배울 거는 대가 붙어 있어요. 대. 크다는 게 아니고 대신할 대를 말해. 뭔가를 대신한다는 거죠. 그 말은 명사를 대신한다 이거고요. 첫 번째로 배울 게 인칭 대명사예요. 우리 인칭 배울 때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배웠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일 인칭은 각각 가, 가장 가까운 나 한 명일 때, 그리고 복수는 we, 우리는이었죠. 일 인칭이 가장 가까운 나 또는 나를 포함한 우리라고 생각하시고, 이 인칭은 상대방인 너 또는 너희들, 여러 명도 가능하고요. 모양이 똑같아요. you는 모양이 똑같다는 거 주의하라 그랬고, 삼, 삼 인칭은 he나 제삼자야. 일 인칭과 이 인칭을 뺀 제삼자, 삼 인칭이고, 그는, 그녀는, 그것은. 단수일 때는 요렇게 세 개. 요 세 개가 중요했죠. 그 다음에 복수는 당연히 두 개 이상, 두 명 이상이기 때문에 they로 가면 돼요. 그래서 오늘 배울 거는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 다 배우고요. 주격은 우리 문장에서 주어가 되는 거. 선생님 해석을 은는 이 가로 해석이 된댔죠. 예를 들면 그는, 너는, 그녀는, 그것은 이런 식으로고, 소유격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소유야. 예를 들면 이 책은 그의 소유예요. 이 책은 그녀의 소유예요. 이런 식으로 뭐뭐으로 끝나는 거죠. 그래서 뜻을 한번 옆에다 한번 써볼게요. 나의, 너의 같이 써주세요. 그의, 그녀의, 그것의, 우리의, 이건 두 명 이상이죠. 너희들의, 그들의 또는 그것들의도 돼요. 사물일 때는. 어, 여기서는 그거고, 아, 사물이 아니고 그 동물일 때 가능하고요. 목적격이라는 거는 우리말에서 목적, 뭔가를, 뭐뭐을, 를로 되고요. 우리가 뭐뭐에게도 목적격으로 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문장에서 사형식일 때 등장을 하죠. 그래서 목적격이라 해서 을, 를만 알면 안 되고 뭐뭐에게로도 해석이 된다 이건데, 일단은 을, 를로 써볼게요. 나를, 너를 같이 써주세요. 그를, 그녀를, 그것을, 우리를, us죠. 너희들을, 그들을 이렇게 되고요. 소유 대명사는 그 소유격에 명사까지 포함한 것으로서 뭐뭐의 것을 말해요. 그래서 영어 spell은 당연히 외워줘야 되고 써볼게요. 나의 것, mine, yours, 너의 것, his, 그의랑 똑같죠, 모양이? 그의 것. 문장을 봤는데 his 뒤에 아무것도 없다. 그럼 보통은 그의 것이 되고요. his 뒤에 명사가 있으면 그의 책, 그의 책상 이런 게 있으면 소유격이고요. her 같은 경우는 s를 붙여요. 그녀의 것이 hers. 어, it의 소유 대명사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것의 것이란 말은 없고 ours, 우리의 것, yours, 너희들의 것, theirs, 그들의 것 이렇게 하고 어, 둘이 세트로 다 외워주셔야 되고, 자, 내려올게요. 주격과 목적격인데 주격 대명사는 주어로, 목적격 대명사는 목적어로 쓰인다. 그냥 같은 말이고요. 수미 likes milk라는 이런 문장 있죠. 수미는 우유를 좋아한다. 이거를 대명사로 이제 바꿀 거야. 얘네는 세세하게 나온 그냥 명사고요. 사람의 이름, 어떤 사물의 이름, 먹는 것의 이름 다 명사죠. 이거를 대신하는 명사로 바꿀 때 수미는 she로 바뀌고요. 우유는 셀 수 없잖아요. 그래서 단수 형태인 it으로 그녀는 그것을 좋아한다 로 바뀌었죠. 그 다음 민호 likes books 명사죠. 민호는 책을 좋아한다. 바꿀 때 그는으로 바꾸고 남자니까 책들로서 s를 붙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목적어의 자리에 왔죠. 수미 and 민호 두 명이죠, 주어가. 수미와 민호는 그들의 집을 좋아한다. 그들의긴 하지만 결국은 한 개야. 집이 한 개잖아요. 그래서 it을 받았죠. 그거, 그들은 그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그 다음 소유격과 소유대명사는 소유격 뒤에는 명사가 오지만 아까 얘기했죠. 소유대명사 뒤에는 명사가 오지 않아요. 즉 아무것도 오지 않아요. 예를 들면 This is my dog. 이것은 나의, 이건 그냥 소유격이죠. 나의밖에 안 되고 개. 그래서 명사가 나왔죠. 근데 소유 대명사는 어떻게 문장을 하냐면 This dog is mine. 이 개는 나의 것이다. 그래서 이 소유격 ours, 우리의 것 뒤에 다 명사 없죠? yours, 너의 것 명사 없어요. 그 해석을 하면 사실 다 알 수 있어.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 요거 별표 두 개 해줄게요. 전치사 뒤에는 주로 목적격 인칭 대명사가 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babies are curious about everything. 얘도 전치사죠. 전치사 나왔고 around도 전치사.
전치사 대략은 알고 있죠? In, on, 뭐 at, behind 이런 식으로 위치 전치사가 많고요. With 같은 경우도 전치사고요. 이런 애들이 전치사고 요렇게 대명사를 쓸 때 목적격 대명사를 쓰라고요. 목적격 인칭 대명사. 그것들 주변에, 그들 주변에 이 말이고요. Around 뒤에 목적격. 이게 문제에 나오면 오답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별표하라고 했고 오른쪽 한번 볼게요. 보기와 같이 바꾸라고 했어요. 그러면 오늘 배운 인칭 대명사로 바꿔주면 되고 사물인지 사람인지 잘 보시면 되죠. 일 번 보세요. <clears throat> 아, I don't want grapes. 포도죠. 나는 포도를 원하지 않아. 복수기 때문에 그것들을 목적격의 자리기 때문에 을, 를 이거 목적으로 목적격으로 바꿀 거고요. That is his room. 저것은 그의 방이야. 저 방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의 것이야. 이렇게 고치라는 거거든. 왼쪽에 보시면 그의 것, 소유대명사 his 똑같죠? That room is his. 그 다음 이 번 보세요. 그 고양이는 갈색이다. 그러면 그 고양이를 대신하는 대명사는 동물 한 마리를 지금 얘기하기 때문에 it is brown. 이런 식으로 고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문장을 꼭 해석을 하면서 어, 이게 어떤 걸로 해석이 되는지 보면 되고요. 네, 백사십이 쪽으로 넘어갈게요. 재귀대명사라고 나왔는데 재귀라는 거는 오늘 볼 건데 여기 보세요. 단수, 복수. 단수는 당연히 한 개, 복수는 두 개나 두 명 이상을 말하고요. 재귀대명사가 뭐냐면 나, 옆에 myself가 있죠. Myself가 뭐냐면 나 자신. Yourself는 너 자신. 보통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 자신 또는 자신도 있고 스스로도 괜찮아요. 나 스스로. 그래서 그 스스로, 그녀 스스로. 어, 문장을 해석할 때 자연스러운 걸로 골라주시면 되고요. Ourselves. 지금 복수 쪽은 self가 아니고 여기는 self가 붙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selves가 붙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그 명사의 복수형 공부할 때 F나 에프이로 끝난 애들은 F를 빼고 브이에스로 고치죠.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selves가 되죠. 그래서 우리 스스로, 너희들 스스로, 그들 스스로. 이렇게 되고요. 밑에 한번 볼게요. 재귀용법인데 언제 재귀 대명사를 쓰냐라는 건데 문장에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때라고 나왔고요. 동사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재귀 대명사를 써요 라고 했죠. 문장으로 한번 볼게요. 그는 그 자신을, 그 스스로를 himself 사랑한다. 그는 he loves himself. They enjoyed themselves at the party. 그들은 파티에서 그들 스스로 즐겼다. 이거죠. 여기 해석해 보시면 굳이 여기서는 그들 스스로를 안 넣어도 돼요. 그러니까 그들은 주어가 주어 자체가 시, 신나게 논 거기 때문에 굳이 해석에선 넣지 않았고요. You should be proud of yourself. Be proud of가 뭔가를 자랑스러워하다죠. 그래서 너는 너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해야 해. 즉 여기서는 스스로를 넣지 않으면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또 넣고요. 스스로 또는 자신 음, 어색하지 않은 걸로 넣어주면 되고 어, 이게 방금 배운 게 재귀용법이었고요. 자, 강조용법 한번 볼게요. 강조는 주어나 목적어 보어를 강조할 때 강조되는 말 바로 뒤 또는 문장 맨 끝 두 가지 방법이죠. 쓰고 이때 재귀대명사는 생략이 가능. 강조일 때는 빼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my father himself designed that building. 나의 아빠가 그 스스로 저 빌딩을 디자인하셨다. My father designed that building himself. 여기 보세요. 내 아빠를 강조하기 싶어서 himself를 바로 뒤에 넣었죠. 그리고 문장 끝에도 아까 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강조하고 싶을 때 이렇게 넣는 거지 뺀다고 해서 문장이 이상해지진 않아요. 그럼 백사십삼 쪽 볼게요. 음. 일 번에 보시면 I feel proud of 하고 나서 나는 내 스스로를 자랑스러워, 내 스스로가 자랑스러움을 느낀다. 즉 전치사 뒤에 이렇게 myself 골라주시고요. They 하고 나서 바로 나오는 거는 강조용법이죠. They got very tired. 여기 강조라고 한번 써볼게. 뭐 강조라고 어, 강조긴 한데 여기서는 그걸 특별히 문제 푸는 게 아니고 they는 어차피 themselves가 맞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고양이는 cleaned. 이렇게 스스로를 깨끗해, 고양이들 이렇게 털을 핥으면서 깨끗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고양이 여기서 지금 한 마리죠. 한 마리이기 때문에 그냥 itself, 그거 스스로 청소, 아니 청소하다가 아니고 깨끗하게 했다. 이렇게 골라주시면 돼요. 그다음 밑으로 내려, 내려와서 생략할 수 있으면 O, 없으면 X표 하세요. 보면 일단 해석을 한번 먼저 해보셔야 돼요. 일 번에 I decide to go there myself. 나는 결심했다. 거기에 가기로. 그죠? 나는 거기에 가기로 결심했다. 여기 끝에로 왔고 그 다음에 나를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 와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생략이 가능하죠. 강조기 때문에. 그 다음 이 번에 You wanted nothing for yourself. 너는 아무것도 원하지 않았다죠. For yourself. 너 스스로. 여기서 보면 전치사 뒤에 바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전치사 뒤에 나온 경우는 아까 왼쪽에 봤죠. 전치사의 목적으로 재귀대명사 쓴다. 즉 재귀용법으로 쓰일 때는 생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때는 생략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읽으면서 표시를 해주세요. 됐죠? 그 다음에 어, 비인칭 주어까지 간단하게 볼게요. 비인칭 주어 it은 정말 많이 했거든요. 기초 문법에서도. 즉 비라는 거는 어, 여기선 인칭이 없다는 거죠. 아닐 비. 그래서 인칭이 없다는 거는 해석을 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it이 시간, 날짜, 요일, 계절, 날씨, 거리, 명암 쭉 그어주시고 이때 it은 가리키는 대상이 없고 특별한 의미를 갖지 않으므로 해석하지 않는다. 이 부분에 별표 두 개 해주시고요. 시간, 날짜, 요일, 계절, 날씨, 거리, 명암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it을 비인칭 주어로 보고 해석하지 않아. 예를 들어 What time is it? 몇 시인가요? It is eight o'clock. 여덟 시야. 그것은 여덟 시야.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덟 시야. What date? 날짜를 볼 땐 date로 꼭 물으세요. What date is it today? 오월 이십사 일이야. 이게 끝이죠? What day? Day는 요일을 물어요. Date랑 요일 그거 잘 보시고 It is Friday. 금요일이야. 계절도 마찬가지예요. It is winter now. 지금은 이걸 해석한 거죠. 지금은 겨울이다. it 해석 안 했죠? 날씨도 마찬가지. Cold. 어제는 추웠다. 이거 과거죠. 날씨에도 비인칭 주어이시고 거리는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예를 들면 how far. 이 far라는 게 먼이라고 나올 거야. 사전에 찾으면 얼마나 먼가요? 즉 from here to the museum. From A to B. A에서 B까지죠. 즉 여기부터 박물관까지는 얼마나 멀어요? It is about. 숫자 앞에 about은 약.
약 삼 마일이야 했죠? 명암도 중요해요. It is dark outside. 밖이 어둡다, 밖이 밝다 이런 식으로 명암, 밝고 어둡다를 표현할 때도 비인칭 주어 it을 쓰고요. 대명사 it은 당연히 it이라고 해석을 하죠. 대신하는 명사. 예를 들면 there is a pencil on the desk. 책상 위에 연필이 있다 하고 그것은 그녀의 것이다. 이때 그 연필을 가리키는 이 대명사 있죠. 그것은 그녀의 것이다. 이렇게 그것으로 해석이 되면 얘는 대명사라는 거죠. 그 얘기고, 자, 백사십사 쪽 볼게요. 어, it의 용법이 보기의 A와 같으면 A를 이렇게 나왔는데 어, 여기서 보시면 It is Saturday. 토요일이다 했죠? 그럼 얘는 비인칭 주어야. 그 다음 그 다음에 I'll bring it tomorrow. 내가 그것을 내일 가져올게 라고 했죠. 그것을 이라고 해석이 돼버리면 대명사를 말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서 여기 비인칭 주어가 나오면 A라고 쓰시고요. 음, 화면이 잠깐 넘어갔네요. 비인칭 주어가 나오면 A라고 쓰고 해석이 되네. 해석이 된다는 거는 대명사네. 그러면 B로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 문제는 안 풀어줄게요. 다음 장에 잠시만요. 어, 여기 지금 페이지가 잘못됐나? 아, 다음 장이 아니고 여기서 끝나요. 여기까지 할게요. 지시대명사 다음에.